The Legend of Tianding, 텐딩의 전설. 이 게임은 크리에이티브 게임즈 컴퓨터 그래픽스 코퍼레이션에서 개발하고 네온 독트린에서 유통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대만에 실존했던 민족 영웅 중 한 명인 리아오 티안딩을 소재로 삼은 게임이며 이 인물의 영문 발음은 리아오 텐딩이지만 게임 속에서는 류첨정으로 등장하므로 이하 류첨정, 제목은 첨정의 전설로 통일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천구백 년대 일본 제국이 대만을 지배하는 시기의 다다오청 지역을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일반적인 대만인들은 일본의 압제에 시달리고 매국노 부자들에게 수탈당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일본 제국에 항거하고 못된 부자들의 재물을 훔쳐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이가 있었으니 그는 이 게임의 주인공이자 대만의 민중영웅 류첨정이었습니다. 그는 대만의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이십팔 수해와 항일 애국지사들과 함께 일본군과 경찰들을 혼내주고 기루에 팔려간 소꿉친구 아괴를 자유의 몸으로 만들어줘야 했는데요. 또한 엄청난 힘을 가진 검과 보물이 숨겨져 있는 고대 해적의 묘지도 탐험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를 잡고 보물을 얻기 위해 일본군과 경찰 그리고 흑룡회라는 일본 자객 집단이 쫓아오고 있고 알 수 없는 흑막 또한 보물을 노리고 있는데요. 류첨정은 무시무시한 강자들과 싸우고 그들을 모두 격퇴시키면서 대만의 독립과 국민들을 위해 노력합니다. 하지만 일본의 계략으로 항일지사들이 붙잡히고 그는 살인자 매국노라는 누명까지 쓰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런 누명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는 대만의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아괴를 기루에서 빼내 시골로 이주시켜 주었으며 일본군 및 경찰들과 맞서 싸우면서 일본 제국의 계략을 막아내게 됩니다. 류첨정은 일본군과 싸우며 위기의 순간에 그가 도와줬던 다른 대만인들이 나서서 그를 보호해 주었고 누명도 벗게 되었는데요. 또한 마지막 보스와의 최후의 결전에서 류첨정은 그동안 베풀었던 선행 덕분에 목숨을 구하게 되고 시골로 내려가 아괴를 만나 해피엔딩을 맞으며 게임은 마무리가 됩니다. 게임의 스토리는 권선징악의 흐름을 따르고 있으며 단순하면서도 이해하기 쉽게 구성되어 있고 각각의 캐릭터들의 성격이나 외모적 묘사 및 행동 방식들이 매우 독특하고 다양하여 좋았습니다. 여러 캐릭터들 중에서 저는 류첨정을 잡으려는 마스모토 형사가 참으로 인상적으로 다가왔는데요. 그는 일본인이자 일본 경찰이지만 대만인들과 일본인을 차별하지 않았고 경찰로서의 치안 업무에 최선을 다했으며 마지막엔 일본 제국의 비윤리적 명령에 불복종하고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류첨정과 부상당한 항일지사들을 도와주게 됩니다. 류첨정을 잡으려 한 것 또한 그가 도둑질을 한 범죄자였기 때문에 경찰 신분으로서 그를 잡아야만 했던 것이었는데요. 나중에는 류첨정 사건을 해결하게 되고 가짜이지만 그의 묘까지 만들어주게 되며 다면적인 캐릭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처음에는 좋은 모습으로 다가왔다가 통수를 치는 숨은 악당들도 나오기도 하고, 일관되게 나쁘게 나오거나 또는 착하게 나오거나 아니면 츤데레 같은 성격의 인물들이 여러 명 등장해 캐릭터가 다채롭고 흥미로웠는데요. 게임의 시각적 구성은 쓰리디로 제작되어 있는데 투디 느낌이 나도록 만들었으며 옆에서 본 시점으로 좌우로 진행되는 벨트 스크롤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간중간에 배경을 설명하거나 스토리 진행 컷신 및 지난 이야기를 정리해서 말해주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을 만화 형식으로 표현했다는 게 색다르고 신선하게 다가왔는데요. 그림체도 좋았고 만화적인 컷 표현도 우리가 이해하기 쉬워 좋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게임의 플레이는 두 가지 구역으로 나뉘게 되는데, 첫 번째는 다다오청 지역의 전체 맵에서 이동하며 퀘스트를 수행하거나 스토리를 진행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전투 지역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횡스크롤 플랫포머 방식의 액션 게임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류첨장은 쿵후를 사용하여 현란한 움직임으로 적을 쓰러뜨리고 빨간 스카프로 적의 무기를 빼앗아 역으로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전투의 속도가 빠르게 진행되어 흥미진진함을 더하고 캐릭터들의 동작 애니메이션은 부드러웠습니다. 다양한 쿵후 스킬과 회피, 무기, 그리고 벽타기, 줄로 도약하는 기술 등이 있으며 그것을 버튼키를 입력하여 사용하는 컨트롤의 재미를 주고 있었습니다. 부적 시스템이 있는데 이 부적을 장착하면 삼 단 점프, 아이템 드랍률 증가, 피해 감소 같은 여러 다양한 효과를 내어 게임 플레이를 보다 풍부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맵의 구성은 하수도, 병기창, 열차, 동굴 등 스테이지마다 모두 다르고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들 또한 다채로웠는데요. 그리고 맵에는 보물 상자들이 곳곳에 숨겨져 있어 어떻게 하면 저곳을 갈 수 있을까 생각해보고 고민하고 탐험하는 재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퍼즐 같은 구간도 있어 소소한 재미를 주고 있는데요. 만약 보물상자나 아이템을 먹지 못하고 지나쳐 클리어했을 때 다시 그 스테이지로 돌아가 플레이할 수 있는 회상 시스템이 있어 나중에 그 보물이나 아이템을 먹으러 와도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잔챙이들을 쳐부수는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당연히 강력한 보스가 후반에 등장하는데, 이 보스들은 다양한 무기와 패턴으로 공격해오고 주인공은 그것을 여러가지 쿵후 기술로 대응하며 멋진 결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거기에 만화적 컷신 연출이 더해져서 액션 연출이나 임팩트 및 효과가 아주 화려하고 격렬하며 박력있게 표현되어 있어 액션의 시각적인 즐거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난이도도 쉽게 스토리를 보는 것과 어려운 난이도로 나뉘어져 있으며 저는 키보드로 전체 게임을 클리어했지만 컨트롤러를 지원하고 권장하고 있으므로 컨트롤러가 플레이하기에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게임의 단점으로는 사이드 퀘스트를 모두 클리어해야 true ending을 볼 수 있는데 이 사이드 퀘스트가 나오는 시점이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이 되었는데요. 예를 들어 일 번 스테이지가 끝난 다음에 나오는 사이드 퀘스트 내용이 일 번 스테이지에서 어떤 아이템을 구해와라 같은 방식입니다. 게임 속에는 회상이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예전 플레이했던 스테이지로 돌아가 재차 반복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요. 저는 똑같은 스테이지를 다시 플레이한다는 게 지루하고 예전 방식이라는 느낌을 받았으며 그런 옛날 방식의 플레이를 선택하지 말고 차라리 스테이지를 추가로 만들어서 자연스럽게 게임이 진행하는 동안에 아이템을 획득하고 사이드 퀘스트를 클리어할 수 있다면 더욱 깔끔하고 매끄러운 진행이 되었으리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렇게 진행 도중에 놓친 것이 있다면 그때 회상 시스템을 사용하는 게 맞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임의 음악은 대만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전통적인 대만 스타일의 노랫가락이 흘러나오고 보스와의 전투에 긴박한 음악이 깔리며 음악적 연출도 잘 되어 있다고 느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전체적으로 잘 만든 벨트 스크롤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라고 생각하며 일제강점기의 암울한 시대상과 스토리가 우리의 역사와 공감이 되는 부분이 많아 더욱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만화의 컷신 표현으로 스토리를 이해하기도 쉽고 재밌으며 캐릭터도 다양해 흥미진진했는데요. 그리고 수많은 기술들이 존재해 공격하고 회피하고 벽을 타고 줄로 도약하며 적들과 싸우고 맵의 장애물을 피하고 숨겨진 보물을 찾고 패턴이 다양한 보스들과 전투하며 컨트롤에 즐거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배경음악 또한 대만의 느낌이 물씬 나는 특유의 음악이 흘러나오며 분위기를 만들고 긴장감을 고조시키기도 하며 음악적 연출이 잘 되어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저도 재밌게 플레이를 하였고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하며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이 게임의 가격은 스팀 기준 이만 천오백 원이며 플레이 타임은 약 다섯 시간 정도 되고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미지원하며 컨트롤러를 지원하고 메타스코어 팔십일 점, 스팀 평가 압도적 긍정적, 그리고 스팀덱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플레이할 수 있는 플랫폼은 피씨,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 닌텐도 스위치에서 플레이 가능합니다. 이 리뷰는 제가 게임을 플레이한 후 느낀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며 여러분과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시 전에 제 리뷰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스팅티비의 게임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내용이 유용하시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고 유용한 게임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 언제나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